어, 영화 이야기다. 쿠로사와 아키라의 천구백육십일 년 사무라이 정통극 요진보야. 어, 이 쿠로사와 아키라는 정말 유명한 그 영화 감독이지. 어, 일본 사람이지만 정말 유명하고, 어, 처음 선생님이 이게 우리나라에 그 일본 영화 들어온 게 카게 무샤인가? 이, 이 사람 영화 들어온 게 있어. 그래서 처음 이제 영화관에서 봤는데, 보고 나서, 우와, 그 영문학을 조금 했잖아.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셰익스피어를 느낀 거야. 어, 이거 희한하다. 이거 셰익스피어의 희곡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다. 이런 생각을 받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정말 셰익스피어를 끌어들여서 만든 거야, 이게. 이 영화가지. 란이란 영화. 어, 그런 것도 대표적이고. 어, 그 다음에 진짜 그 뛰어나. 그지? 꿈, 뭐지? 라쇼몽, 뭐 칠 인의 사무라이. 어, 이런 거 진짜 유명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거장이지, 거장. 어. 이 사람을 본 사람 알아. 이, 이 영화를 본 사람 알아. 요진보란 영화를 본 사람 아는 사, 아는데 세르기오 리오니스. 그래서 우리 뭐 세르 우리 세르지오 리, 어, 레오네 이렇게 보통 하는 감 이, 이 사람도 유명한 감독이야. 선생님도 이 사람의 Once Upon a Time in America가 이제 마지막 유작인데, 아, 이거 뭐 최고의 영화 중에 하나. 내 인생의 최고의 영화 중에 하나. 어. 그때 이제 어릴 때 물론 이제 감성 예민할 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아, 정말 그, 어, 그, 어, 진짜 끝내준 영화지, 그 영화도. 음. 어, 이 사람이 A Fistful Dollars야. 한 줌의 그 달러, 그지? 어, 달러 한 주먹. 어, 이란 영화인데 달러 한 주먹 이거를 <laughs> 이게 아 이거 맨날 헷갈려. 이게 무슨 그 그 석야 황야의 무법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번역된 건데, 황야의 무법자 뭐 그지 뭐 석양의 무법자, 어 되게 유명한 시리즈가 있어. 이게 역시 그대로 이제 베낀 건데, 그 이 사람이 이제 이, 이 아키 이, 이 아키라의 영화를 그대로 온, 베낀 거야. 어 이게 줄여서 이제 Fistful인데, 어 클린트 이스트우드 나오는 거지. 뭐 진짜 엄청 이것도 엄청 유명한 거지, 그지? 뭐 황야의 무법자, 어 이런 건 이제 매카로니 웨스턴이라 그래서 그 이게 정통 웨스턴 서부극하고 좀 달라, 그지? 근데 여기 왜냐면 인물들이 좀 약간 졸렬하고 비열하고 <laughs> 그 좀 이런 애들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태리인들이 만든 아주 비열한 서부극. 그래서 이제 매카로니 웨스턴 뭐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거에 그 최, 그 최초의 작품이지. 유명하지 진짜. 어. 이 영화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 어, 음, 다 아는 이야기다.
어, 이건 거의 있잖아. 그, 이치, 장면 대 장면이야. 이 장면을 그대로 옮겨놓은 리메이크 작품이야, 이게. 어, 이거 알아. 하지만 있잖아. 그, 이 레오네는 뭐한 것 같습니다. 여기 to be가 삭제됐다. 써도 좋아. 형용사가 뜻이 애매하면 이렇게 전치사 명사를 딱 붙여. 어, 법적인 어떤 함축 의미. 자기가 이제 모방을 했는데 그대로 베꼈는데 copycat이라 그러지. 완전 그대로 베낀 거야. 그대로 베낀 거에 함축 의미. 이게 법적으로 뭐를 책임을 져야 되는가. 이런 것을 전혀 몰랐다 이거야. 그는 공적으로 인정한 적도 없어. 자기가 이렇게 이거 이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게 쿠로사와의 어, 자기 어떤 창의적인 빚, 어, 자기가 이거를 만든 것의 빚을 쿠로사와에게 지고 있다. 이거를 어, 인정한 적이 없어. 그 다음에 있잖아. 이걸 줄 것을 자제했어. Refrain from. 이제 뭐뭐로부터 어, 자제하다. 뭐뭐를 하지 않다 이거야. 뭐뭐로부터 떨어져 있다 이거야. 뭐냐면은 일본이 마스터, 이 사람 누구니? 쿠로사와지. 이 사람에게 이게 간접 목적어다. 로얄티 같은 거를 주는 것을 억제했다. 그 로얄티도 안 줬어. 어, <laughs> 똑같이 만들었는데. 요즘으로 치면 이제 진짜 큰일 날 이야기지. 어. 그 실제로 있잖아. 그 이 Fistful을 만드는 프로덕션 기간에 어, 이 레오네의 프로덕션 회사는 있잖아. 모두에게, 자, 관련되어진 모두에게. 오, 이것도 되게 좋아. 내가 만약에 tell이 사역동사라 그러면 전부 다 펄쩍 뛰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하겠지만 tell 뒤에 뭐가 나오면, 그렇지, 명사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보고 뭐뭐 하라고 말하다. 어, 대표적인 사역동사. 이거 진짜 많이 써. 어, order 뭐 그지? 뭐뭐가 뭐뭐 하라고 말하다. 어, 명령하다. 뭐뭐가 뭐뭐 하라고 말하다. 뭐뭐가 뭐뭐 하도록 가르치다. 우리가 사역동사로 생각 안 하는 정말 많은 녀석들이 어, 사역동사야. 사역동사 이백 개가 넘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 관련되어진 모든 사람 보고 어, 어떤 환경 하에서도 자제하라. 그래서 요진보란 말을 언급하는 것을 자제하라 라고 말했을 정도다 이거야. 어. 자, 이거 한번 봐봐. 약간 비양심적인 사람이지. 어, 이게 아까 refrain from 나왔지, 그지, 얘들아? 음, 이거 내가 하나만 짚어볼게. refrain from이야. 그러니까 뭐뭐를 자제하라 이거야. 어, 여기 ing 절이 왔지. 그지? 근데 어떤 환경 하에서도 이거야. 어. 그 지금 여기 명사다? 어, 원래 이렇게 써야 돼. 이, 이걸 ing 하는 것을 자제하라 이거야. 어떤 상황에서도 자제하라 이거야. 근데 이런 걸 이제 다중결합이라 그래. 두 개 이상을 결합하는 거야. 근데 이제 다중결합의 대원칙은 뭐냐? 앞을 가볍게 하고 뒤를 무겁게 하는 거다. 그래서 얘를 뒤로 던지는 거야, 이렇게. 어. 이걸 shift라 그래. shift. 이동 현상이라 그래. 어. 안 그러면 있잖아. 이 under 명사가 이 ing 절 안에 포함됐다는 느낌을 줘. 어, 그래서 이게 영어를 있잖아. 이게 잘하려면 그냥 끊어 읽는 거 가지고는 안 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권력 관계를 이해해야 돼. refrain 밑에 있잖아. 이렇게 refrain 밑에 얘가 착, 착 이렇게 달라붙는 거야. 이런 걸 다중결합이라 그래.
그러니까 어떤 환경 하에서도 있잖아. 요짐보라는 단어를 언급하는 것을 피해라 라고 말했을 지경이다 이거야. 자, 요런 게 지금 사역동사인데 tell이 어, 그지? 아, 이거 되게 좋은 구조야, 이 구조가. 쿠로사와가 뭘 알게 된 거니? 어, 쿠로사와가 어, what's going on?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알게 되었을 때 그는 어, 이 리오니에게 있잖아, 편지를 보낸 거야. 어, 이태리의 영화, 이태리 사람이 만든 그 영화. 어, 그러니까 이 황야의 무법자, 그지? 어, 이거를 칭송하는, 아, 영화 잘 만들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좋은 말할 때 어, 파이의 한 자른 몫을 내놔라. 이제 파이 잘라가지고 어, 그 자른 거 한 토막 내놔. 어, 자기 몫을 요구하는 그런 편지를 보낸 거야. 아, 좋은 영화야. 잘 만들었어. 하지만 그거 내 영화야. 너 돈 내. 이거야. 이렇게 쓴 거야. 자, 이 리오니는 있잖아. who 앞에 딱 끊어봐봐. 자, 이게 관계대명사 아, 절 앞에 콤마를 쓰면 있잖아. 제한할 목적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범위 좁힐 목적이 아니라는 거야. 이걸 비제한이라 그래. 비제한. 자, 우리나라 문법에서 이걸 뭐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그런 말은 어, 영문법에는 없고 제한하지 않겠다라는 의도야. 그럼 이제 뭐 레오네가 앞에 나왔잖아. 그러니까 범위 좁힐 목적이 아닌 거야. 오싹한 거야. 어, 어, that절 이하에서 오싹한 거야. 이렇게. 어, 여기까지 가나? 이렇게. 쿠로사와와 같은 stature, 어, stature 하면 원래 키란 뜻인데, 어, 이게 뭐랄까, 이게 명성이란 뜻이야, 알겠지? 어, 이 쿠로사와 정도의 그런 명성을 가진 filmmaker가, 그래서 threaten to, 뭐뭐 하겠다라고 고- 어, 위협하다야. 아, 이것도 좀 설명하기 되게 좋은데, 우선 이거부터 해볼게. 이 사람의 성질이나 사, 아, 사람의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나 어, 이런 것들이 앞에 나와. 어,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이 앞에 나와. thrilled 하면 오싹해진 이라는 피피를 붙여서 만드는 형용사다. 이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앞에 이렇게 나오면 어, 이 뒤에 that절이 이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어, 뭐뭐 해서, 그치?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오싹해진 거야, 이렇게. 어. 어, 요거 선생님 한번 내보, 넣어볼게, 이거를. 이 that절 이하가, 어, 요 이유의, 이유, 이유의 부사절 중에 한 종류인데, 자, 요 that절이 들어가 있는 예문을 한번 걸어볼게. 그러니까, 어, 이런, 이 쿠로사와 정도의 세계적 명성을 가지고 있는 filmmaker가, 어, threaten to야. 뭐뭐 하겠다고 협박하는 거야. 그지? 어, 이것도 되게 재미난데, 뭐뭐 하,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decide to. 뭐지? wish to, want to, hope to. 어, 이런 거가 이제 지향동사라 그래. 이제 뭐뭐 하겠다고 위협하는 거야. threaten to 이거야. 어, 자기를 고소하겠다라고 어, 위협한 것에 위협해서 깜짝 놀란 거야. 오싹해진 거야. 어, 얘가 피피를 붙여서 만드는 형용사야.
이 사람이 똑같아. threaten to 뭐뭐 하겠다고 위협하다. agree to 뭐뭐 하겠다고 동의하다. 그에게 어, 이 세계 박스 오피스의 receipt에 있잖아. 뭐 구십 퍼센트를 주겠다. 어, 자기가 그 어떤 이 올린 그 돈에, 아, 자, 여기 receipt를 한번 찾아서 내가 보여줄게. 그 자기가 그 번 돈 이제 세계 그 박스 오피스에서 어, 어떤 이 어, 나온, 원래 receipt 하면 영수증이라는 뜻이지. 어, 그래서 영수증인데 여기서 번 돈이 말이야. 자, 여기 한번 볼게. 여기 보면은 receipt 이렇게 되지. 어, 자, 여기 한번 보, 보, 볼게. 원래 영수증이라는 뜻이 영수증. 영수증인데 여기 보면 영수증으로 번 돈 뭐 이런 뜻이 나올 거야. 이렇게. 그치? 수익금. 그지? 이렇게 수익금 정도. 어. 그러니까 박스 오피스의 그 영수증, 그 벌어들인 돈, 그지? 여기서 어, 박스 오피스 이제 티켓 파는 박스 오피스에서 전 세계적으로 팔린 돈에 아, 그 영화 팔린 돈의 십오 퍼센트를 주겠다 라는데 결국에는 동의했다 이거야. agree to야. 그치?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일종의 로열티를 줄 수밖에 없, 없었던 상황인 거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만들었지만 어. 아, 재미나네. 어, 그지? 아, 이게 Once Upon a Time in, in America 이게 진짜 막 노래도 너무너무 좋아. 어, 엔니오 모리코네가 만든 건데, 어, 이게 완전 명반이야 이게. 어. 그 선생님이 구로사와 어 저기 이 사람 그 그 제일 뛰어난 선집도 집에 다 가지고 있고 옛날에 영화를 진짜 많이 모았는데 <laughs> 좋아하고 어. 또 좋아할 때는 막 그 영화 그 그 평론집이나 뭐 이런 거 영화 관계되는 책도 정말 많이 봤는데 옛날에 한 뭐 이십 년도 더 된 이야기인데 어 지금은 그때는 영화를 진짜 너무너무 저기 뗄 수 없이 살았는데 지금 감성이 다 죽었는가 봐. 일 년에 영화를 몇 번 보지를 못해. <laughs> 진짜 어릴 때 그 우리가 한참 젊을 때 영화를 많이 봐야 될 것 같아. 우리 그 감성이 살아있고 행복할 때. 어. 아, 근데 그래서 영화 생각만 하면 기분이 참 좋아. 어, 예전에 참 좋아했었기 때문에. 지금도 막 만약에 시간이 주어진다면 한 일 년 정도 어디 처박혀서 그동안 못 본 영화만 그냥 보고 싶어. 어. 아.